행운을 빕니다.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아몬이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정수가 많다.
변화가 온다. 듣고 있다. 나와라, 글래빅. 야가드라 무리의 새 우두머리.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죽인다. 정수가 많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나는 사냥을 즐긴다.
레이저 청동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멋지지 않아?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완료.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글래빅이 회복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공허의 어미.
천상석 하나를 활성화했습니다. 그 천상석 방어에 신경 쓰면서 다른 천상석을 확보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변이 완료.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나는 변화한다. 몰발의 휴식이 끝났다. 수집한다. 보고 있다. 전투에 합류해라. 몰발의. 네. 글래빅이 함께한다. 정수가 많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승리를 부른다.
아몬이 울라르의 피조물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능하면 그 피조물을 파괴하고 편히 잠들게 해주십시오.
그건 안 돼.
나와라, 벌레야. 변화할 시간이다. 정수가 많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변이 완료.
천상석을 또 하나 확보했습니다. 이렇게만 계속하면 아몬의 계략을 좌절시킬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은 전부 정리했어.
아, 이걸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모든 것은 변.
진화 완료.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갔습니다. 너무 늦기 전에 천상석을 빼앗아야 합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나는 다크롬이 다음 전투를 기다린다. 간다.
천상석 3개가 활성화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남은 천상석 2개만 확보하면 우린 울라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가장 변한다. 정수는 내가 받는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변화해야만 한다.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수집한다. 몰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졌다. 흐르는 곳에 공허의 어미 몰바르 파괴해라.
아, 이걸 또 보네요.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아, 그 변이 완료.
어서 가라, 글래빅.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나와라, 벌레야.
그건
정수가 많다. 모든 것은 나와라, 벌레야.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어둠의 신이 그렇게 쉽게 젤나가의 작품을 타락시켜선 안 되죠.
자, 끝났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내가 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나는 따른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수집했다.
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
시제!